네, 안녕하세요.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릴 종목은 디와이파워입니다. 디와이파워 수급 보시겠습니다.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외국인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누적 수급도 외국인을 만들어놨어요. 그리고 거래량도 증가했다. 요건 일단 좋은 모양새죠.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강하게 치고 올라갔어요. 그럼 얘도 추세선이 이렇게 나오니까, 나오니까 이 추세대를 이제 복사를 해서 얹어버리면, 복사를 해서 얹어버리면 일봉상으로 요 구간이 하나 있고요. 그 다음에 슈팅이 나와도 요 구간 정도라고 일단 보시면, 현재 상태에서 만약에 그냥 기본 N장을 잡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고 눌렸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장이에요. 고점을 넘어가게 된다면 만 육천사백 원. 근데 요 구간이 이제 돌파한 고점하고 이탈된 저점이 같이 있는 구간이잖아요. 만 오천, 만 오천오백 원을 넘어갔다는 얘기는 요 구간을 지켜줘야 된다는 얘기겠죠. 그리고 이제 계속 거래량이 실으면서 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마지막 N장으로 크게 보게 된다면 그냥 여기서 넘어가면 모양새가 좀 애매하긴 한데, 일단 저항 구간을 먼저 일봉상으로 잡-, 여기도 저항이긴 하는데 이렇게 만 육천구백 원, 만 육천구백 원, 그 다음에 만 칠천팔백 원, 칠천팔백 원, 그 다음에 만 팔천팔백 원이 일단 저항이에요. 그리고 현재 상태에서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만 육천사백 원 라인을 강하게 넘어가면 맨 마지막 마디는 만 육천구백 원 정도 될 것 같고요. 최대 슈팅으로 나오면 요, 요 정도 관점, 만 구천오백 원까지 고점을 넘어가기 전까지 제가 잡을 수 있는 목표치는 요 정도고, 하나 더 잡는다고 그러면 만 팔천팔백 원 정도 되네요. 그러니까 만 육천사백 원 구간하고 만 육천구백 원을 강하게 넘어가게 된다면 요렇게 이 저항대에서 좀 분할 매도 하면서 가야 되겠죠. 이 고점을 넘어가기 전까지. 이 고점 넘어가면 이제 크게 갈 수도 있어요. 이렇게. 근데 지금 정도의 각도로는 올라가도 밀렸다 가야 되는 게 아닌가 하고 싶네요. 그래서 예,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차트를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